여러분, 지금 새벽 1시 반부터 일어나가지고 5시까지, 6시까지 눈 떠 있어요. 배고파서 잠을 못 자겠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 모텔 와서 지금 내 채널 구경 중에 있어요. 새로운 것도 보고 게임도 할 생각이었는데 이걸 어떻게 지우는지 모르겠어. 요렇게 해가지고 편의점 가서 뭐 하나 사 먹어야 되나 그럴 생각 중이에요. 배고파. 아침을 좀 더 고민을 해볼게요.
빵병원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
버스 타고 지금 현재 시간 11시 15분 정도 됐는데 오늘 수업 끝나고 유산소 30분만 타고 웨이트 팔 운동 조금 하고 들어갈 거예요. 또 복근도 그렇게 진행할게요. 이 정도 했는데 땀도 안 나네. 운동 끝났습니다. 조금만 하고 마무리하면 되는데 지금 현재 시간 12시 15분 20분 정도 됐어요. 집에 가면 새벽 1시 될 것 같고, 가서 생선이랑 아우 아스파라거스 계란, 고추, 그리고 마리아 제가 너무 일찍 나온가 봐요. 조금 천천히 더 익을 것 같아서 볶아 이렇게 먹겠습니다. <laughs> 산소 30분만 타볼게요. 30분. 1시 50.
Thinking in my past, thinking in my dreams. I miss a girl I was young and dreaming. I grew up so fast, and I don't believe that I might find, and I don't believe. Thinking in my past.